안녕하세요. 여러분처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가수 김장훈입니다. 백산 안희제는 독립운동 자금의 육십 퍼센트, 지금으로 치면 수백억 원에 달하는 운동 자금을 임시정부로 조달한 독립운동가입니다. 그의 생애를 엿볼 수 있는 백산 의령에서 발해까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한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할 독립영웅 백산 안희제와 함께 극장에서 의미 있는 시간 갖기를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는 구월 십이일 명동 씨지브이에서 저 김장훈과 함께하는 지브이, 거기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고, 제 개인적으로 이 백산 의령에서 발해까지를 꼭 보셨으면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백산 안희제 열사는 광복이 되기 이 년 전인 천구백사십삼 년 옥고를 치르고 나오자마자 그 고문의 후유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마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아마 지금은 독립된 조국 그리고 발전하는 대한민국을 보면서 천국에서 매우 흐뭇해하고 있지 않으실까 이렇게 혼자 생각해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백산 안희제 영화를 보면서 다시 한번 독립의 의미를 되새겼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입니다. 구월 십이일 저는 씨지브이 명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